오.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좋아. 달려, 가려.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 골키퍼가 저기까지 나와서 막았네.
어.
골키퍼 잘하겠다.
어, 저기.
그렇지.
골키퍼가 저 커버 반경이 넓으면 되게 어
응, 잘하는 거.
그렇지. 민규 올라가.
공을 적극적으로 잡으러 나온다는 거지.
오, 차.
좋아, 좋아.
차.
민규 반대편 있다.
아, 역그물이다.
아우, 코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박민규 너도 움직여야지. 올라가줘야지. 말을 해.
오케이.
어우,
Nice, nice, nice.
또 코너킥. 잘했어.
다시 코너.
다시 코너킥. 오, 와, 너무, 너무 정면으로, 어.
잘 잡네.
잡았다. 어. 잡았어.
아, 어, 왔다.
그렇지, 동현 차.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응,
어.
아, 아깝다.
오!
아, 그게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민기.
음, 그렇지. 저렇게 차야지, 공을.
어. 어, 잡아. 어이.
그렇지. 때려버려, 때려버려, 그냥. 아유, 그냥.
응. 오케이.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네, 잠시 안내방송 드립니다. 지금 현재 우리 이 학년 지도자 선생님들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 팀 FC 그리고 에이피티 축구교실, 솔레아스 그리고 스포이 청라 이 학년 우리 지도자 선생님분들은요, 우리 운영본부로 잠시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지. 동현, 뛰어가, 민기. 붙어.
오케이.
계속해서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잘했어.
우리 이 학년 지도자 선생님분들 중에서 팀 FC 그리고 에이피티 축구교실 그리고 솔레아스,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자, 민규.
스포이 청라 우리 이 학년 지도자 선생님들은 운영본부로 잠시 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뒤로 나와.
아이고, 공 맞아서 아프다.
아이고, 맞았나 봐.
아까 저기 어, 보겸이가 찬 거 맞았어.
민규야, 민규야, 그렇지.
어,
수비 있어. 걱정 마. 막을 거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 이게 딱 맞으면 명치 같은 데나 아니면 아래 맞았으면 골치 아픈 거.
자, 자, 보고, 사람 보고.
오빠 공이 너무 세.
자, 민규 호흡하고, 호흡하고.
네, 진심으로 우리 친구들 입상을 축하합니다. 이 친구들 트로피 하나 가져오세요. 왼쪽에 우리 부모님 얼굴 보면서 가세요.
자, 붙어, 붙어, 붙어.
네, 우리 왼쪽에 우리 부모님 얼굴 보면서.
그렇지. 그렇지. 거기 가, 가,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 민기.
아이고,
다시. 왜?
네, 다시 한번 안내 방송 드립니다. 우리 이 학년 지도자 선생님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민기가 넣었다.
잘했어.
우리 팀 FC 그리고 에이피티 팀 그리고 스포이 청라에 근무하신 우리 이 학년 코칭 스태프 선생님께서는요, 지도자
잘했어. 자, 봐. 뒤로 물러나지 마. 뒤로 물러나지 마. 민규 얼굴
너도 해.
선생님들은 운영본부로 우리 팀당 한
맞았어?
어, 해야 이게.
분씩 와주시길 바랍니다.
아, 제발.
괜찮아? 괜찮나?
응.
세게 맞았나?
어, 쟤 잘하던데. 응. 좀 부딪혔을 수도 있고. 어, 아, 부딪혔을 수도 있어. 방금 우당탕탕 됐거든, 아까.
픽이야?
네, 계속해서 안내 방송 드립니다. 우리 이 학년 지도자 선생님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 팀 FC 그리고 에이피티 축구교실, 솔레아스 그리고 스포이 청라 우리 지도자 선생님분들은요, 운영본부로 잠시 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니까,
아유, 아, 한 명밖에 없는 게.
지, 지금 내, 내 팀 다 경기 중인데, <laughs> 이 학년 경기 중인데, 이 학년 다 오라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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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왜 너희 둘 다 같이 있어? 그렇지, 슈가, 그렇지!
어이구.
그렇지!
다시 들어있는데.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제일 잘해, 잘해.
천천히, 천천히.
골키퍼가.
천천히.
오케이.
네, 우리 친구들 입사한 친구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렇지.
우리 친구들 부상 받으면서 우리 앞에 우리 부모님 얼굴 한번 보면서 가세요.
잘했어, 잘했어. 자. 아, 멋졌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보겸 잘했어. 자, 보겸 주고. 그렇지.
미 슛!
슛.
오!
다시.
어, 좋아, 좋아. 오, 좋아.
민기 슛. 야야, 꽝민기. <laughs>
잘한다! 와우!
그렇지.
다 모두 와주시기 바라겠고, 우리 이, 우리 팀이 다 왔다.
민기, 민기 반대, 민기, 그렇지.
교수님 손 한번 들어주세요. 우리 팀이 다 왔다.
보겸 슛.
혹시 어느 팀이에요?
와.
아.
어, 아, 잘했어.
골키퍼가 어떤 팀이요? 잠시만요.
민규야, 민규야, 잘하고 있어.
좀 아쉬워가지고. 응, 아쉬워, 안 들어가.
아, 우리 딸 기어다니는 거 봐. 아니구나, 우리 딸.
아니다.
자, 민기 올라가고 반대편 주고, 민기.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아.
아!
어머, 나는 들어간 건 줄 알았어.
<laughs> 와, 멋졌어.
아이들이 보경해 주셨고.
아우, 저, 저기가 좋아.
그래, 이렇게만 하면 돼.
둘이, 어,
저도 돼.
코너, 코너, 코너.
어, 둘이 좋아. 작전 바로. 어, 안전 그냥. 오,
네, 우리 친구들 먼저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우리 유치부 친구들 먼저 올라옵니다.
잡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민기, 가.
어, 좋아, 좋아. 오, 그렇지.
그렇지.
잘했다.
그렇지.
와.
아, 아깝다.
네, 골키퍼 다 막았어.
잘했어. 오, 그렇지. 거기서.
네, 우리 친구 한 명 한 명
좋아, 좋아.
아!
우리 트로피 받고
야, 진짜 잘 막네.
예.
<laughs> 와, 키퍼 잘한다.
잘했어.
어, 민기야, 민기 안으로 들어가줘야지.
어, 잘해. 얘 잘한다.
그렇지. 민기 바꿔.
해보자. 오, 그렇지.
오, 왔다. 아, 저거를.
아, 자, 공 막아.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뛰어와.
지금 현재 경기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좋아, 좋아.
그래서 지금 우리
앞으로, 앞에, 앞에, 앞에.
보겸 주고, 그렇지.
학부모님들 그리고 그라운드에 들어와 계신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는요, 우리 한 발자국 뒤로 이동해 우리 밖으로 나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그렇지, 슈 주고, 그렇지. 반대, 반대. 그렇지. 보겸 이번에 넣어야지.
아.
<laughs>
아, 잘했어.
잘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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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민규야, 뒤에 가서 좀 쉬어.
네, 오늘 진심으로 우리 입상한 친구들 축하드립니다.
와, 저희 골키퍼가 몇 골을 벌어주는지 모르겠네.
민규야, 붙어.
민기 붙어, 민기 가!
네, 그리고 또 우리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원장님 감사합니다.
그렇지, 보겸.
그래!
그렇지.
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만 가자, 이렇게만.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민기도 화이팅!
네, 우리 제티포 아카데미 친구들 축하합니다.
어, 수민!
수민아!
네, 우리 왼쪽에 우리 부모님 카메라 보면서 손 한번 흔들어요, 우리 친구들.
아! <laughs>
가면서 우리 친구들 상 받고 왼쪽 보면서 우리 부모님 얼굴 한번 봐요, 우리 친구들. 네, 우리 엄마 얼굴 한번 보면서 가요.
그래, 리안이! 어! 좋았어, 좋았어. 리안이 잘했어.
네, 진심으로 오늘 입상한 친구들 축하드립니다.
좋은 위치에서 반칙. 우리 공격이야.
민규야, 프리킥. 민규야, 프리킥. 박민규, 한 번 보여줘.
리아나 들어가.
아, 우리, 우리 프리킥 아니야?
우리 킬게.
네, 네,
에에에.
왜 그래, 왜.
우리,
유치원
우리 거야, 우리.
네, 우리 유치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민규야, 민규 한 번 보여줘.
수민아, 안에 들어가. 오.
그렇지! 아, 잘할 수 있잖아. 그렇지. 화이팅!
네, 오늘 순위를 떠나서 열심히 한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학부모님들 아낌없는 칭찬과 그리고 또 박수 나눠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민아, 수민아, 마지막이니까 많이 뛰어.
그렇지!
오, 와.
그렇지, 돼요. 그래!
재현이, 와.
야, 야,
<laughs>
여기 찍, 아니, 여기 찍어주셨는데, 여기. 여기 찍어주셨어.
좋았어.
자, 준보씨 때려, 준보씨. 야, 때려!
어,
가, 가, 가.
<laughs>
수민, 수민, 수민이!
수민아! 아, 어, 잠깐만.
민기야, 잘했어.
내 세이 보면서 항상 쟤를 어, 하는 짓이 비슷해.
어, 얘하고 세이하고 똑같아.
어.
세이하고 얘 땅바닥에 공이하고 세이하고 똑같아.
그렇지, 리안이, 그렇지! 어, 리안이, 그렇지! 민기 있네.
오, 잘해 잘해.
아하! 아깝다. 재야, 잘했어!
수민아 뛰어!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수민아, 골대로 와, 골대로.
지금 제 열한 번째 경기가 치러지고 있는데요.
수민아, 옆, 너무 옆에 있다.
열두 번째 경기를 위해 우리 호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구장, 삼 구장에서 치러질 우리 장애인 이 라운드 경기, 해니는 A팀과 디딤에프씨는 삼 구장 뒤편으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사 구장 안내입니다. 사 구장은 해니는 B팀과 디피르 팀은 우리 사 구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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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양발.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잘했어, 리안이 잘했어. 어, 드리블 좋았어. 그래, 들어가! 골대 들어가! 아니야, 민기 안 들어가도 돼. 자, 골대로 던져줘, 골대로. 리안아, 골대로 들어가, 골대로!
오, 좋아.
음. 어, 이제 이제 우리도 롤 롤 딱 주고 그냥 하면 되겠다 이제. 어, 이제는 범벅이 아니네 다.
잘하네. 미안이 미안이가 안 타. 특훈 좀 했어, 특훈.
미안해 축구했어요?
특훈했어, 특훈.
<laughs> 아, 맞아. 이제 이제 포지션 이제 포지션 축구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아이고, 다쳤다.
어떡해, 어떡해. 수민아, 수비해야지. 수민아, 수- 올라가서 수비해야지. <laughs>
아니, 아니야. 수미 안 올라가도 돼. 여기 있어도 돼.
아니요, 수비하고 다시 올라가는 거야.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아이고.
어, 아빠, 아빠.
파울.
아빠 너무 가혹하다.
파울.
네, 경기장에 계신 우리 학부모님들께 잠시 안내 말씀 드립니다. 우리 지금 경기가 치러지는 구장이 있습니다. 우리 터치라인에 너무 가까이 가시게 되면 경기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지금 현재 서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 한 발자국씩만 뒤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경기를 진행하다가 우리 공이, 공이 빠졌을 때 우리 학부모님들의 다리를 맞으면 이럴 때 어떻게 경기를 운영해야
야, 수민아 올라가 있어야 돼.
와, 재현이 그냥 발,
될지 난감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 발자국만 뒤로 이동하셔서 오늘 공정한 경기가 이루어질 수 있게 우리 학부모님들 많은 배려 부탁드립니다.
그렇지, 리아나 가자! 자, 재현이, 재현이, 그렇지, 재현아! 아.
아.
아, 잘했다.
<laughs> 와.